미국 지역 매체 뉴욕 데일리 뉴스는 십이일 한국 시간 메이저리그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구단의 이천이십 시즌을 전망했다. 뉴욕 데일리 뉴스는 뉴욕 양키스는 게릿 콜을 영입하면서 명성을 되찾았다며 동부지구의 다른 팀들은 어떻게 양키스와 격차를 줄여나갈지 살펴보아야 한다고 짚었다. 이 매체는 토론토의 비시즌 행보를 조명하면서 올해 토론토를 만만하게 볼 수 없는 팀이라고 평했다. 매체는 이번 겨울 동부지구에서 토론토가 가장 바쁘게 움직였다며 토론토는 류현진과 태너 로어크를 영입하며 선발진을 보강했다. 또 체이스 앤더슨을 트레이드로 데려오고 일루수 트래비스 쇼를 영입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핵심 유망주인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 보 비셋, 캐번 비지오, 루르데스 구리엘 주니어와 투수 유망주인 네이트 피어슨이 새 얼굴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뉴욕 데일리 뉴스는 이번 비시즌 토론토의 공격적인 투자 배경으로 저조했던 이천십구 년 성적과 관중수 감소를 지목했다. 토론토는 지난 시즌 육십칠 승 구십오 패에 머물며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사 위에 그쳤고 홈 관중수는 이천십팔 년에 비해 오십칠만 오천백삼십칠 명이 줄었다. 뉴욕 데일리 뉴스는 토론토가 현재 전력이 완벽하다고 보진 않았지만 이번 시즌 경계해야 할 팀이라고 강조했다. 매체는 토론토는 여전히 중견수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더 이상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라고 했다. 류현진 삼십삼을 필두로 한 토론토 블루제이스 이천이십 선발진 일에서 삼 선발 후보가 모두 뉴페이스 베테랑이다. 더 게임하우스는 십일 한국 시각 토론토의 올 시즌 다섯 명의 선발진을 예상했다. 에이스이자 일 선발은 단연 사 년 팔천만 달러의 대형 계약으로 토론토 유니폼을 입은 류현진이었다.
에이스 후보 류현진은 지난해 엔엘 사이영상 투표에서 제이콥 디그롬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다. 이십구 경기 백팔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이 점 삼이 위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영칠 위 윕을 기록했다. 백육십삼 개의 삼진을 잡는 동안 볼넷은 단 스물네 개에 불과했다. 고 소개했다. 그러면서 블루제이스는 올 시즌 류현진으로부터 비슷한 수치를 얻게 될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전망했다. 이 선발 후보는 우완 태너 로어크 삼십사 다 신시내티와 오클랜드에서 보낸 지난 시즌 백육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 십 승 십 패 사 점 삼오 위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 이천십육 년 십육 승 십 패 이 점 팔삼 엔엘 사이영상 투표에서 십 위를 기록했을 만큼 토론토에서 충분히 생산적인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며 오프시즌이 끝나지 않은 만큼 토론토가 이름값 있는 투수를 추가로 영입하면 로어크의 순위는 밀릴 것으로 전망했다. 삼 선발 후보는 우완 체이스 앤더슨 삼십삼 이다. 처음으로 아메리칸 리그에서 뛰게 된 그는 애리조나와 밀워키에서 뛰며 평균 삼 점 구사 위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 가장 높은 시즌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삼구일 만큼 꾸준한 피칭을 하는 선수라며 여러 빅리그 팀들 기준으로 안정감 있는 삼 선발이지만 에이엘 동부조에서는 뉴욕 양키스와 템파베이 같은 팀들을 자주 상대해야 하는 도전적 환경이 될 것이라 전망했다. 사 선발 후보는 우완 맷 슈메이커 삼십사 다 지난해 블루제이스에서 단 오 경기를 선발로 뛰었을 뿐이지만 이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일 점 오칠 위 평균 자책점으로 견고한 이닝을 소화했다며 적은 샘플이지만 여전히 빅리그에서 통할 재능을 갖춘 투수임을 보여주는 지표라며 토론토 로테이션에 힘을 보탤 것으로 전망했다. 오 선발 후보는 유일한 영건 트렌트 손톤 이십칠 이다. 빅리그 데뷔해였던 지난해 삼십이 경기 이십구 선발 백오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사 점 팔사 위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며 육십일 볼넷은 많은 편이고 일 점 사영육 위 윕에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류현진 등 베테랑 투수들의 영입은 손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로테이션을 지킬 수 있다면 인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투수라고 소개했다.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